동훈아!
어?
가위바위보해서 여기 있게.
어디에?
여기 서 있게.
오케이, 콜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건 해야지. 야, 얘 낭만 있다.
아, 그럼.
아이씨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아, 나 진짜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잘하냐?
가위, 가위바위보.
으아! 으아!
비장한 노래 좀 틀어줘.
비장한 노래? 자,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?
어, 뭘 낼까, 뭘 낼까? 머릿속에 지금 복잡할 거야, 지금. 내가 저걸 내면 얘는 이걸 내겠지? 얘는 이걸 낼 것 같은데 난 이걸 낼 것 같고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내가 물 좀 볼게, 위에서. 야, 물이 별로 없어. 어, 그걸, 그걸로 저 위에서 부을게.
그래, 물 좀 부어.
야, 부어봐, 부어봐, 부어봐.
알았어.
야, 진짜 부어봐.
이거 하려고.
야, 그 위에서 부어.
잠깐만, 티, 나 티, 티 안 갖고 왔는데.
우리 있다, 거기. 좋아, 좋아, 지금 딱 좋아.
저로 가, 저거.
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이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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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지금이야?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자, 하나, 둘, 셋.
야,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카메라, 카메라 보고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야,
이렇게.
어.
야, 좀 더 부어.
아, 지금,
확, 야,
좀 더 부어.
지금 해.
확 부어, 확 부어, 그냥.
어, 어.
하나, 둘, 셋.
즐겨봐 이 채널.